일간지를 포함한 중국의 40여 개 유력 매체가 올해 10대 인물을 조사한 결과 박근혜 대통령이 3위에 선정됐습니다. 이 중국 언론들은 한국 최초 여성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이 자주적인 외교를 펼치고 한중 양국 관계를 발전시켰다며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. 또 박 대통령이 외압에도 불구하고 지난 9월 3일 중국 전승절 열병식에 참석하고 또 중국이 주도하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회원국 가입과 한중 FTA 발효에 큰 힘을 쏟았다며 박 대통령을 높게 평가했습니다. 중국 매체가 선정한 올해 10대 인물로 1위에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, 2위 고 리콴유 전 싱가포르 총리, 3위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 4위에는 일본 애니메이션 거장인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이 올랐습니다. 또 전 세계에 충격과 슬픔을 안겼던 3살배기 시리아 난민 아일란 쿠르디의 죽음을 기억하시죠? 아일란 쿠르디가 올해 10대 인물 5위에 선정됐습니다. 이어서 6위에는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, 7위 민주화의 꽃 아웅산수치 여사, 8위 비리 혐의로 자격정지된 제프 블래터 전 국제축구연맹 회장도 포함됐습니다. 이어서 9위에는 세계적인 물리학자 영국 스티븐호킹 박사, 10위에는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IS 지도자 아부 바크르 알 바그다디가 올랐습니다. 한편 올해 10대 인물은 지난 27일 푸젠성에서 개최된 중국 국제뉴스포럼에서 행사에 참여한 기자들이 무기명으로 투표해 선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